안녕하세요. 이 영상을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는 티핑포인트예요. 제가 영상을 두 개 업로드 했는데요. 카메라 앞에서 말하려니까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거예요. 대본을 쓰면 국어책을 읽는 것처럼 제가 말을 하고 있고, 대본 없이 말하니까 바로 버벅거리더라고요. 벌써부터 아, 난 진짜 유튜버의 재능이 없구나 라고 실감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더빙을 통해서 제 일상의 목소리로 영상을 올려보고 싶었어요. 그렇다고 앞으로 이렇게 더빙만 하겠다는 건 아니고요. 오늘은 단지 제 물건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목소리만 담아봤어요. 꼴랑 영상 두 개를 올려놓고 자칭 유튜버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핸드폰보다는 좀 나은 장비를 갖고 싶었어요. 이제 휴대폰으로 유튜브 영상을 찍지 않을 거고요. 카메라를 하나 장만했습니다. 바로 이겁니다. 디제이아이 오즈모 포켓 투. 이 카메라가 제 유튜브 촬영할 때 같이 다닐 친구예요. 왜 오즈모 포켓 투로 결정을 했냐고요? 저도 사실 고프로가 쓰고 싶어요. By the way, 제가 형이 한 명 있거든요. 형이랑 저랑 내기를 했어요. 자력으로 구독자 삼십 명을 먼저 만들기. 삼십만 명 아니고 삼천 명, 삼백 명 아니고 딱 삼십 명. 금방 모을 것 같았지만 누군가가 제 영상을 모르고 누를 순 있어도 구독까지 누르는 건 진짜 어렵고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. 삼십 명을 모아야 제가 삼십만 원을 받습니다. 아무튼 형은 무슨 꿍꿍이가 있는지 오즈모 포켓투를 안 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넙죽 받아왔죠. 한두 번 쓴 제품이라서 언박싱이라고 말하기는 좀 뭐하지만 같이 한번 부속품들을 살펴보자고요. 제가 알기론 약 이 년 전에 출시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 디제이아이 오즈모 포켓투가. 이제 와서 언박싱 하는 게 좀 어이없긴 하죠. 전 슬로우 어답터가 맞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진짜로 언박싱을 해볼게요. 죄송해요. 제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삼십만 원 받는데 도움을 좀 주시면 넙죽 절이라도 하겠습니다. 디제이아이 오즈모 포켓투와 함께 구독자 삼십 명 모아봅시다. 감사합니다.